1, 2, 3, 4, 5, 6, 6. 기용이 TV. 오늘은 탕후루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중국에서 먹는 거예요.
아니에요. 우선 불을 켭니다.
그다음 뭐 하더라?
그 다음 물을 넣어주세요.
여기다가
응. 물을 3분의 2컵 정도. 그 다음 설탕이요. 설탕을 반만 넣으세요. 반만. 한 컵이라고 했으니까 저거 반 정도면.
두 컵, 두 컵 맞죠?
더 넣어요.
이만큼?
더 넣어요.
이만큼?
더 넣어요.
이만큼?
더 넣어요.
이만큼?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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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더, 더.
이게
맨 처음에 한 번만 섞고 그 다음에 섞지 마요. 보글보글 끓을 때까지 기다립니다.
그다음 뭐예요? 네가 했죠. 엄마 나 뭐해요? 응?
기영이 조금만 기다려요. 우선 재료 소개를 해볼까요?
딸기 8개, 그 다음에 귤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하나, 12개. 이거는 못 세겠어요.
뭐해?
여기 뭐예요? 꼭꼭지.
기영아, 한쪽이 손잡이가 돼야 되거든?
네. 여기?
어.
이만큼?
응.
1, 2, 3, 4, 5, 6, 2, 2, 2, 이제 싼 하고 있어요. 싼. 와, 신기해.
오. 보글보글 끓으면 하자. 그동안 부지런히 해야겠는데?
됐다.
가시고. 응. 아, 저기요. 그만 먹으세요. 응? 저 안에 기용이 있다.
맛있겠다.
맛이 궁금해.
엄마 안 줄 건데.
그래서 먹을 건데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이거 이름이 뭐라고요?
까먹었어요.
탕후루.
탕후루. 짜잔. 응. 이게 맛있어. 사실 요리예요. 귤맛이랑 잘 모르겠어. 딸기 맛이랑 잘 모르겠어요. 탕후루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.